자, 여기는 노량진 장승배기에 있는 삼거리 시장입니다. 주석원 원장님과 더불어서 이 삼거리 시장에 유명한 순댓국집을 찾아왔습니다. 어, 간판을 보니까 마냥 순댓국 전문이라고 아주 옛날부터 오랫동안 이 자리에서 장사를 해오신 그러한 분위기가 물씬 풍기고 있습니다. 오래된 전통시장, 재래시장. 우리 한의사님들이 한결같이 이 집의 순댓국을 극찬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순댓국 맛이 과연 어떨까? 가구톡톡의 현장 탐방은 이 삼거리 시장에 있는 마냥 순댓국집을 찾아왔습니다. 그럼 영업시간은 다 끝나가는 시간이라 저희가 간단히 순댓국 두 개를 시켰고요. 우리 사장님한테 몇 가지 말씀 한번 여쭤보고 어, 시식을 하겠습니다. 시식을 하면서 우리 주석원 원장님과 더불어서 이 순댓국과 그러니까 돼지고기와 체질, 체질 미담을 이어서 한번 말씀을 나눠볼까 합니다. 사장님, 여기서 예, 영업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를 찍으시는 거예요? 저는 얼마 안 됐고요.
예.
부모님이 한 사십칠 년 정도.
아, 부모님이 사십칠 년 동안 하신 자리예요? 어, 그러면 여기는 익히 소문이 많이 났겠네요.
뭐 웬만한 분들은 다 아시죠?
아, 노량진 이 근처에 사시는 분들은 이 마냥 순댓국집을 다 아시죠?
예, 예.
아, 이 시장은 얼마나 된 시장입니까?
저는 잘 모르겠는데 오십 년 좀 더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오십 년.
오십 년 정도, 예.
아, 알겠습니다. 우리 오십 년 더 된 이 장승배기 삼거리 시장에 있는 마냥 순댓국집을 찾아와서 체질미담을 이어갈까 합니다. 이 오십 년 된 시장에 사십칠 년 된 전통의 순댓국집. 우리 주원장님이 강력히 추천해서 잠실에서 이 노량진 장승배기에 있는 사십칠 년 된 순댓국집을 찾아왔습니다. 아, 보기에는 일반 순댓국하고 별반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제가 한 입 먹어보니까 전혀 냄새가 없고 예사롭지가 않은 그런 느낌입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데 저희가 이것을 먹기 전에 체질 미담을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주원장님, 이 순댓국과 체질은 어떤 관계에 있는 건가요?
일단 순댓국은 결국 돼지고기가
예.
주재료니까 당연히 어, 돼지고기가 맞는 체질이 순댓국이 좋겠죠.
예. 아, 그럼 목체질을 얘기하는 건가요?
목체질하고 토체질.
토체질.
예.
아,
오히려 토체질이 더 좋을 수도 있죠. 토양, 어, 토음 이런 체질.
아, 토양, 토음. 그리고 목체질은 목양, 목음 다 좋고.
그다음에 목양, 예, 이런 체질.
예. 금체질은 먹으면 안 되죠.
안 되죠.
아, 근데 저는 불행히도 금양인데 이 맛을 보니까 다른 데서 맛을 보거나 먹어본 거하고는 전혀 다르다. 그건 정말 대단하다는 것을 한 번에 알아볼 수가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금양 체질이 이거를 이제 어쩔 수 없이 먹게 되는데 이런 경우 맛이 있어서 먹었는데 탈이 나지 않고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 그럼 그냥 넘어가는 거 아닌가요?
어, 되게 사람들은 이제 탈이 없으면 자기한테 맞는 걸 생각하죠.
네.
어, 근데 우리 몸에 좋다 나쁘다는 소화, 물론 소화도 중요하죠, 사실. 근데 소화를 거친 다음에 내 몸에 들어와서 또 이 차적인 또 영향을 끼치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경우에 사람들은 생각보다는 자기 체질에 맞지 않는 거라 해도 이게 직접적으로 소화장을 일으키는 경우는 오히려 드물어요, 사실은.
아, 아,
그러니까 이걸 먹으면 금방 탈난다 이런 경우는 예민한 사람들에 해당되는 얘기가 많고, 대개는 아, 사람들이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아, 난 이건 뭐, 뭐 먹어도 크게 탈나는 거 없다.
예.
나는 아무거나 다 잘 먹는다.
음,
근데 제가 아, 이거 설문 같은 걸 사람들한테 체질 설문을 해보면 대부분의 경우에 나는 아무거나 다 잘 먹는다.
예. 아,
그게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내 체질에 맞냐 안 맞느냐가 소화를 통해서 잘 걸러질 거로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소화작용은 되게 별 문제 없이 통과해요.
예. 소화작용은 그 음식과 그러니까 체질과는 무관하다.
음.
소화는 그 자체로 기능을 한다.
그렇죠. 대부분의 경우는 오히려- 그러니까 젊을 때는 특히나 뭐 별 문제 없이 다 먹고 되게 나이 들면서 소화작용이 약해지면서 이제 아 옛날엔 저거 먹어도 탈이 없었는데 요즘엔 좀 안 좋다 이런 걸 느끼는 경우는 있죠.
네. 아,
근데 대개는 사실 소화로서는 어, 체질을 진- 판단할 수 있는 어떠한 그 필터링이 잘 되지는 못해요.
아,
근데 먹고 난 다음에 예를 들면 이제 혈관의 상태가 나빠진다. 그래서 뭐 동맥경화나 뭐 혈압이 올라간다 할지 뭐 이렇게, 아니면 간이 안 좋아진다 할지, 아니면은 뭐 신장이 나빠진다 이렇게 내과적인 다른 질환에 오히려 영향을 끼치는데, 사람들은 이제 그걸 즉시 나타나는 게 아니고 수많은 세월 동안 이렇게 누적돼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음식과 내 몸의 그 어떠한 관계, 건강이나 여러 가지 증상의 문제를 연관을 잘 짓지를 못하는 거죠.
예, 예. 아, 아. 그게 결국은 지금 이 순댓국을 예를 들자면 이건 금양 체질에 안 맞는 건데 먹어도 저 같은 경우는 소화가 잘 되거든요.
음, 네, 그렇죠.
근데 사실 그렇다면 내 체질에 맞는다라고 생각한다는 것이 오류다.
그렇죠.
잘못된 거다.
네, 네, 그렇죠.
그 얘기죠. 소화하는 데는 문제가 없는데,
아, 소화는 웬만한 사람 다 잘 시켜요. 근데 이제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해서, 그러면 근거가 뭐냐? 왜 이게 이, 이 금양 체질에 뭐, 왜 안 맞다는 거냐?
예, 그게 문제죠. 예.
음, 그건 대개 이제 어, 병이 든 사람들을 통해서 이제 역추적해서 알게 된 거지.
아, 임상 경험에 의해서?
그렇죠. 임상 경험에서 이 사람이 보니까 뭐 맨날 피부가 안 좋다. 어, 맨날 피부에 뭐가 나오고 간지럽고 아니면 맨날 비염이나 이렇게 그 알레르기 질환으로 시달리고 아니면 한 사람이 항상 피곤하고 뭐 간이 안 좋다.
아, 예, 예,
그러면 아, 이 사람이 뭘 먹는가를 연구해 봐야 되잖아요, 지금.
예,
그 다음에 이 사람 체질이 뭐냐.
예,
그걸 쭉 따져보니까 그러한 이러한 음식들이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이 있는데 되게 안 맞는 사람이 금양 체질인 경우가 많았다는 거지.
예.
그러면은 아, 이 음식은 금양 체질에 안 맞는 거구나.
아,
이렇게 이제 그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임상적으로 사실 어, 하나씩 하나씩 캐 들어가서 그 리스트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체질 음식표가 나온 게 한 사십 년은 넘었어요.
아,
오, 그것도 오십 년 가까이 됐죠, 지금.
아, 권도원 박사가 시작한 이래.
예. 칠십 년대 한 중반쯤에 나온 거니까.
예.
그러니까 그때 체질표가 완성된 게 아니라 그때 대략의 얼개가 나온 거고 그 이후로 계속 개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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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정돼서 지금까지도 끊임없이 개정되고 있는 게 체질 음식표라는 거예요. 왜냐면 아까 말한 대로 사람들이 음식에 대해서 금방 반응을 나타내는 건 아니니까.
아, 그렇습니다. 그 몸에 그 이게 소위 체질에 안 맞는 음식은 소화가 돼서 들어가면 그런 것들이 반복적으로 많이 쌓이면 몸에 데미지로 이렇게 축적이 되는 겁니까?
음, 그렇죠.
그래서 질병을 쉽게 유발시키거나 하는 원인이 된다는 건가요?
아, 그렇죠. 근데 이제 사람들은 내가 먹을 때 탈이 없으면 그게 자기한테 맞는다고 생각하는 게 그게 제일 문제인 거예요.
어, 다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니면 뭐 가장 흔한 건 또 내 입맛에 좋은 거, 내가 좋아하는 게 내 체질에 맞는다.
어, 예. 아,
또 이런 잘못된 그 아주 순진한 생각이죠. 만약에 내 입맛에 먹, 맞고 내가 좋아하는 게 내 체질에 맞다면 누가 아프겠어요, 세상에.
아,
자기가 좋아하는 거 먹으면 되는 거예요.
아, 아, 아,
근데, 근데 아픈 사람 많잖아요. 그리고 사람들은 되게, 어, 자기가 예를 들어 피자를 좋아한다.
예.
근데 사실 피자 먹고 나면 속 안 좋고 그런 사람 많거든요, 사실.
아, 금양이 대체적으로 그렇더라고요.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사실은 또 자기가 좋아하고 그런 게, 어, 자기 체질에 또 맞아서 뭐 좋아하는 것도 아니에요. 또 그런 거 보면은.
아,
라면 같은 것도 먹으면 항상 먹고 속 더부룩하고 다음에 설사한다 할지 속이 안 좋은 거 알면서도 맛있으니까 먹잖아요.
예.
그러니까 맛있다 할지 아니면 내 입맛이 좋다고 해서 내 체질에 맞는다. 이것도 진짜 잘못된 생각이죠.
아, 그러면 제가 오늘 이걸 맛있게 먹어야 되는데, 이런 경우 이 몸에 데미지가 좀 덜 가게 해서 먹는 방법이 있나요?
음.
이를테면은 밥은 백미가 아닌 현미를 먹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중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건가요?
아, 물론 있죠.
어, 일단 이게 반찬을 보면 이건 이제 이게 금양체질은 맞죠, 이게.
예. 아, 배추김치. 예.
아, 이게 이걸 맛있게 먹고, 그 다음에 뭐 된장도 좋은 된장이니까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새우가 또 좋잖아요.
예.
그러니까 새우 같은 걸 좀 이렇게 타서 중화시키고, 이런 이제, 어, 완벽한 방법은 아니지만, 데미지를 줄이든지 아니면은 하여튼 약간은 완화시키든지, 어, 이런 효과는 볼 수 있죠.
아, 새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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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한국 사람 치고 고추 싫어하는 사람 없지 않습니까? 고추 다 먹죠.
네, 네.
지금 여기 있는 이 청양고추, 매운 고추는 금양체질에 맞는 겁니까? 어떤 겁니까?
아, 애석하게 안 맞죠.
아, 그럼 매운 고추는 금양체질에는 안 맞는다. 그러면 이 돼지고기가 맞는 목체질에는 이 금양고추가, 고추가 맞습니까?
아, 괜찮. 아, 고추도 맞고, 사실 거의 다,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고, 이건 토양, 토양한테도 맞고, 예, 목체질한테도 맞고, 이것도 토양한테도 맞고, 목체질한테도 맞고, 이건 토양한테 안 맞죠, 지금.
아, 마늘은 토양에 맞는 거예요? 어, 어,
토체질한테. 토체질 안 맞죠.
고추는 토양에 안 맞는다.
어, 그러나, 이건 맞죠, 또.
아, 새우젓.
아, 그러니까, 이건, 어, 목체질한테 좋은 거고, 토체질한테도 아주 해롭진 않아요, 이런 것도.
아, 지금 이게 깍두기인데, 무가 그렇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예, 무, 예, 무는 목체질한테는 좋은 음식.
아,
그러니까 대개 지금 토양과 토, 토체질과 목체질한테는 대개 이 음식들이 대략은 다 맞게 돼 있는데, 금체질한테는 불리하, 불리하죠.
아,
지금 이거 한 이 세 가지 정도만 이제 금체질한테 유리한 거니까, 금체질은 이걸, 어, 어떻게든지 좀 다량 섭취하면서 이, 이것의 해독을 막아줘야 돼요.
아, 그러면은 쌀에도 백미가 있고 현미가 있는데, 지금 보니까 약간 검은색이 있어서 이게 뭐 현미 같기도 하고, 어떤 쌀을 먹어요?
음.
그 금체질을 자꾸 제 기준을 말씀드려서 그런데 가장 많은 사람이 금체질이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주원장님 책에서.
아, 많죠.
예, 그렇다면은 이왕에 먹는 밥이라면은 백미보다는 이런 흑미나 현미나 이런 걸 먹는 게 더 나을까요? 어떨까요?
어, 다 좋습니다. 근데 이제 금체질이라도 현미가 소화가 잘 안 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속이 뭐 쓰리다 할 때 소화가 잘 안 된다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그냥 백미를 먹으면 돼요.
아, 백미.
아.
어,
원래 쌀은 에, 금체질을 위한 거예요, 사실은.
어,
쌀은 금체질과 수체질을 위한 거예요, 사실은.
금체질은 쌀 밥만 먹고도 살 수 있다는 얘기네요, 그러면.
아, 그렇죠.
어,
원래 이제 쌀은 사실은 목체질에는 퍼펙트한 음식은 아니에요. 오히려 밀, 아, 밀, 밀가루 음식이 목체질한테는 퍼펙트한 거고,
어, 아,
토체질은 한 중간쯤 되는 거고, 그 사이에.
아,
그 다음에 금체질한테 이게 좋은 거예요.
아,
그래서 금체질이 우리나라에서 번성할 수 있었던 거고, 어, 이렇게 주위 환경이 상당히 열악, 음식이나 이런 문화가 굉장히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식문화는 아직까지도 밥이, 쌀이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금체질이 생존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이 쌀이지 않았습니까?
음, 음.
쌀에다 배추김치 했잖아요. 결국은 그게 금체질을 위한 식단이네요.
아, 그렇죠.
어,
그것 때문에 금체질이 그나마, 어, 어, 크게 건- 건강을 상하지 않고, 어, 생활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체질 미담은 금체질은 이 쌀밥과 그리고 된장, 아, 배추김치, 아, 이런 것들이 몸에 잘 맞고 상대적인 목체질은 밀가루 음식을 포함한 지금 돼지고기 이런 것들이 좋다. 이것을 오늘 이 시간에 배워보면서 지금 다 열기가 식어가는 것 같아서 시식을 하겠습니다. 우리 독자님들, 아, 아마 이 장면을 보시면 침이 넘어가시겠지만 저희가 뭐 막걸리도 한 잔 기울일 것 같은데 <laughs> 오늘의 그 체질 미담은 이 오래된 사십칠 년 된 장승배기 삼거리 시장에 있는 사십칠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순댓국집을 찾아와서 체질미담, 금체질과 목체질의 특징에 대해서 주원장님으로부터 좋은 말씀을 들었고 또 한 번 체질에 대한 것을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오늘 체질 미담은 이 순댓국집에서 맛있는 순댓국과 더불어서 막걸리 한 잔을 기울이면서 여기서 마칩니다.